오늘도 싱글벙글하게 새벽 발로란트 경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지점 적 발견. 재장전 중.
악감정은 없어. 잠깐 기다려.
거기 바로 앞에 있어.
보내줄게.
사이퍼 잘생겼어?
아니.
봄.
사이퍼는 못생겼다 메모.
목적도 하나 잡았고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역시 내 무기. 청소 끝. 멍청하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섯 중 셋. 좋아. 잠깐 쉬자. 제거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왼쪽 아니 사운드.
위에서 적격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